리드아이 블랙박스 메뉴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실시간 화면으로 들어가면 수동 녹화 기능은 별도의 영상이 필요한 경우 누르면 영상이 저장됩니다. 실시간 화면에서는 음성, ADAS, 과속 알림, 속도계를 켜짐, 꺼짐을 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버튼은 스마트폰과 연결되면 실시간 영상 확인이 가능하고 녹화 목록에서 저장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녹화된 영상은 스마트폰으로 다운로드한 뒤 SNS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에서 블랙박스 설정을 실시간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녹화 목록은 전체, 일반, 이벤트, 보관함으로 구분됩니다. 녹화 영상을 재생하면 빠른 재생과 보관함 저장 버튼이 있습니다. 환경 설정에 들어가면 녹화, 주차 전압, 메모리, ADAS, 이벤트, 시스템 설정이 있습니다. 녹화는 전방, 후방 카메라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주차 전압에서 초전력 설정 LBP로 들어가면 초전력 사용 여부와 전원 배선, winter LBP, 전원 차단 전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차단 시간 설정은 블랙박스가 주차 후 자동으로 종료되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 설정은 일반과 이벤트 녹화 공간을 각각 분할 조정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자동 포맷 기능을 사용하면 시간 순서대로 영상이 자동 삭제됩니다. ADAS 기능의 기능 활성화는 각각의 기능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세부 설정은 알림 민감도와 차선 이탈 알림 속도를 정할 수 있으며 가이드 화면을 통해 ADAS 기능의 활성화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벤트는 충격, 주차 이벤트의 기능을 설정 가능합니다. 시스템으로 들어가면 시큐리티 LED, on off, 안전운전, on off, 시간에 들어가면 현재 시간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동 재부팅은 시스템의 안정화를 위한 재부팅 시간 설정이 가능하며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는 음량 조절과 음성 안내, 오디오 녹음 on off가 가능합니다. LCD의 화면 설정으로 들어가면 화면 대기 시간과 항상 켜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메뉴 터치 재설정 방법과 수동 터치 재설정 방법이 있습니다. 수동 터치 재설정은 화면 아무 곳이나 3초 이상 눌렀다가 떼면 터치 재설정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전원으로 들어가면 주차 시 전원을 끄고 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